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아멘. 신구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 앞에는 언제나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해야 하는데, 욥기서를 읽어보면 사십이 장까지 다 그럴 수는 없는 그런 책입니다. 왜냐하면 상당 부분이 욥의 친구들의 주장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의 주장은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수용할 수 없는 억측이라든지 모순, 잘못된 가정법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 한 사람씩 욥을 추궁합니다. 그리고 소환해서 아주 치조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욥이 대답하고 다시 돌아서서 두 번째로 또 공격을 친구들이 가합니다. 이제 세 번째 공격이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이십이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가 그 내용에서는 엘리바스하고 빌닷까지만 나오고 소발은 없습니다. 계속되는 논쟁에서 친구들의 힘 빠지고 그리고 논리도 그 바닥이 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욥은 하나님에게도 할 말이 많고 친구들에도 할 말이 더 많아져 있습니다. 이야기 주도권이 친구에게서 욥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삼 차 논쟁도 이제 계속 공전되는 상황이 이어집니다. 욥은 친구들의 그 말폭탄을 맞고도 항복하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습니다. 핵폭탄이었어요. 욥도 처음에는 탄식과 원망으로 가득 찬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고난을 통해서 그가 깨달은 것, 경험한 것을 가지고 분명한 신앙 고백을, 논리를 가지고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한 손으로는 반격하면서도 한 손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내밀어 하나님의 도우심과 변호하심과 구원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신앙의 태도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기 때문에 욥 같은 따위에 아무런 관심이 없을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일 절 볼까요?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으로 모든 것이 충분한 완전자이기 때문에 욥 같은 따위에 관심 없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 누가 하나님을 하나님에게 지혜를 더해주겠느냐? 누가 하나님을 거들겠느냐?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으로 모든 것이 만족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헌금을 드렸다고 가정합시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쓰시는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무슨 돈이 필요해요? 결국은 헌금 드리는 우리 자신에게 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그 물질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영적인 은혜가 되잖아요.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해야 돼요. 말을 할 때도 하나님이 공급하는 능력을 받은 사람처럼 말씀해야 되겠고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받은 자처럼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능력 있게 권세 있게 일을 해야만 그게 하나님의 일다워지고 내게 유익이 있고 또 믿음의 진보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 아닙니까? 엘리바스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초월하고 있기 때문에 욥 너 같은 사람에게 관심이 없을 거라고 그렇게 강조해요. 이 절에 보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 대하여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매우 민감하며 관심을 집중하게 계시는 거예요. 일거수일투족 전체 우리를 향하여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작은 일, 우리의 작은 생각까지도 다 간파하시고 심장 폐부를 이 뒤다보고 그리고 기뻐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슬퍼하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각하게 우리의 태도와 행위를 다루시는 것이에요. 엘리바스는 자신을 지혜로운 자로 자처하고 있으나 욥과는 좀 다르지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에 대하여 영적인 감각이 떨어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대하여 그 실존을 실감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욥도 그런 사람일로 그렇게 착각하고 함부로 말을 하는 것이, 엘리바스의 오해와 독설은 계속됩니다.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착취하고 도둑질을 했다고 단정합니다. 욥도 그러한 축의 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 증거도 되지 않고 이 가상의 자기 생각을 가지고 추론을 가지고 이 죄악들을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말대로 욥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욥은 하나님을 가까이 했고 하나님께 의롭게 살았고 정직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이 사랑하고 하나님 의지했던 사람인지 여러분, 우리 욥기서 안에서 신앙 고백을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엘리바스는 욥의 신앙 세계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 영적인 세계를 간파하지 못했어요. 마치 욥이 하나님을 독점하고 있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너 혼자 잘난다. 너 혼자 예수 믿나? 나도 하나님 믿는다. 혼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친구들은 욥의 영적인 모습을 보며 자기 자신이 영적으로 열등감을 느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을 시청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나를 지켜보시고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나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 속에서 믿음으로 반응하며 우리 주님 앞에 감사하고 연약한 이웃을 돌아보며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일이 계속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과 화목하며 그리고 나 자신과도 이 화평하며 이웃과도 이렇게 하나 되어서 평화의 사도로 살아가는 화목의 직책을 어, 이게 수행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얼마나 살지 모르지만 사는 날이 그리스도가 되고 주님의 나라가 되고 주의 뜻이 되고 주의 영광이 되고 주가 원하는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작은 예수의 손이 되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너무 좋으신 나의 구주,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